안녕하세요. 어, 비에이씨 하트 소령, 제가, 어, 저번에 이걸, 이 서버를 열었었죠? 네, 그런데 지금 화룡님이, 어, 지티님은 어디 나가셔서 못 들어오고, 화룡님은 비밀계단 만들고 들어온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무슨 영상을 하나 보고 있을 건데, 우선, 음, 서버 여는 법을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버 여는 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케이티라서 케이티 분들만 볼 수 있는 거입니다. 잠깐만요. 아이피 타임! 공유지 접속 인터넷으로. 아, 죄송. 저는 서버 아이피 일단 밝혔으니까 트래픽 관리. 제가 지금 이거 만들었죠? 이거 내 소스 아이피가 이거 이 점 일영오 점 일일사 점 일이육, 내 소스 포트 일구일삼이 잊지 마시고 내부 아이피 이거 일칠이삼영일오팔 이거 잊지 마시고, 어떻게 하냐면 소스 아이피 주소 있죠? 이거는 내 지금 내 아이피를 표시가 있을 거예요. 내 아이피를 표시. 이걸 틀어주시면 지금 이게 나오는데 와이파이 끄고 데이터 켜요. 죄송합니다. 좀 렉이 걸려서요. 데이터 켜고 본 이거 아이피, 제가 지식인에 밝힌 아이피, 내, 제 서버 아이피여서 괜찮습니다. 서버 아이피 이게 나와요. 쓰리지 켜고 본 아이피가 나오는데 두 개 똑같으니까 그냥 여기서 적어주심, 적어줍니다. 이 점 일영오 점 일일사 점 일이육 적어주시고, 이거 서, 소스 포트는 여기 지금 루팅을 해, 루팅을 해야 하는 건데, 저는 루팅을 해야 하는 건데, 루트 익스플로러 가서 지금 보면, 보시면 여기 데이터, 데이터, 데이터가 있고요. 데이터에서 local, local, local에 들어가 주시고 피엠엠피 여기가 있죠. 네, 보시면 지금 이거는 port forwarding 하는 거예요. Port forwarding. 네, 거의 다, 음, 이렇게 일구일삼이로 이렇게 여기, 여기 서버 포트, 포트, 여기 일시정지 하시고 찾아주시면 서버 포트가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줄. 일곱 줄에 위에서 일곱 줄. 거기에 서버 포트 일구일삼이가 나오죠. 일구일삼이가 나오는데 지금 일구일삼이니까, 어, 일구일삼이로 여기에다가 쳐주시면 됩니다.
클립보드 일구일삼이 저녁기. 여기 아래도 똑같이 해주시면, 아래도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네, 내부 아이피 주소. 이거는 소스 아이피랑 조금 다릅니다. 내부 아이피는 지금 이제 데이터를 켰으니까 와이파이를 켜요. 이제 데이터, 데이터를 키면요 다시 해야 되고요. 저장 공간이 부족하네요. 일단 저장소 좀 활약하고요. 뭐 때문에 삼백팔십이 남는 거지? 사진 동영상을 일단 다 지워줍시다. 다는 아니지만. 아, 렉 걸렸어. 삭제하고, 이것도 삭제. 이것도 삭제. 이것도 삭제. 이것도 삭제. 마지막 삭제입니다. 야, 뭐야. 야, 대박. 내부 아이피 주소 보면은 와이파이 키고 본 거 있죠? 그걸 써주시고, 그, 봐요. 잠깐만요. 켜고 본 아이피 써주시고, 내부 포트 똑같아요. 일구일삼이. 프로토콜은 이걸로 해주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port forwarding이나 다름없어요. 설명은 아무거나 하고 고해주시고 추가를 딱 눌러줍니다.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추가 안 하겠습니다. 추가하지 말고 지금 이거 디엠, 디엠지, 디엠제트 들어가시면 네, 이거 와이파이 켜고 본 아이피 있죠? 네, 이걸 여기에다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적용을 눌러주시고 이제 터미널에 들어갑니다.
창을 닫아주고요. 보시면 전 처음, 처음에 써놨기 때문에 그러고요. 일단 여기 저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환경 설정이 어디 있나? 환경 설정 어디 있냐? 잠깐만요. 활용님이랑 스카이프 연결해 보겠습니다. 컴퓨터로 연결할게요. 여보세요, 활용님.
여보세요.
지금 이거 어, 활용님 지금 이거 어떻게 하죠? 환경 설정 어떻게 들어가요? 터미널?
터미널 환경 설정은요, 그 밑에 뒤로 가기 버튼 옆에 홈 버튼 옆에 이- 그거 무슨 메뉴 있잖아요.
메뉴, 메뉴. 네.
그거 누르면요, 어, 환경 설정이라고 있어요.
아, 맞아. 못 봤다. <laughs> 죄송합니다. 초기 명령어. 초기 명령어. 아, 일단 처음에는 에스유 쳐주시면요. 뭐, 뭐라고 뭐라고 뜨는데, 어, 그때 씨디 데이터 local 피엠엠피입니다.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 삭제하고. 잠깐만요. 보시면 여기 이게 세션이 실행 중이고요. 에스유 쳐주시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에스유 쳐주시면 이렇게 뜨니까 씨디 그리고 띄고 띄고 데이터 데이터 슬라이스 데이터 슬라이스 local local slice <coughs> 그 local slice 뭐였냐 뭐였냐 피엠엠피 피엠엠 엠엠피. 왜냐면 여기 씨디 S 어쩌고저쩌고 아 씨디 거기 들어가시면 씨디 있고 데이터 들어가면 local 찾아보면 있어요. local 찾아보면 피엠엠피 어쩌고저쩌고 뜨거든요. 그걸 다 적용시켜야 하는데 이따 알려드릴게요. 피엠엠피 치시면 이렇게 딱 뜹니다. 오류가 안 떴어요. 그러면 여기서 sh 써줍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류 먹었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빨리 할게요, 빨리. 에스유. 아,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씨디 띄고 데이터 슬라이스 local slice 피엠엠피 쳐주시고 안 떴으면 이제 sh sh 띄고 점 흑 슬라이스 하고 start.
T 점 sh 해줍니다. 네, 이렇게 막 떠요. 이렇게 떠야지 성공하신 거고요. 네, 이거 맨날 하기 귀찮잖아요. 그럼 환경 설정 들어와서 저는 아까 했죠. 초기 명령어에서 아까 그걸 써줍니다. 이렇게 su 하고 어? cd cd 띄고 어? 데이터 데이터 해주고 slice local 호 슬라이스 슬라이스 하고 pmnp 해주시면 또 뭐가 뜨죠? 아, 잠깐만요. 까먹었는데 뭐지? 에스에이치였나?
에스에이치 맞습니다.
sh 띄고 점하고 슬라이스 띄고 해야 돼요. 그리고 스타트 점 에스에이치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봐봐요. 보세요. 전라북도에 살아서 스토리가 좀 이렇게 대주시면 이렇게 처음엔 딱 이렇게 떠버려요. 그러면 떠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서 근데 여기서 예, 지티님이에요. 지티님
왔어?
여기 보시면 root explorer에서 음 포켓마인 그걸 다운받으셔야 돼요. 포켓마인 그거 그 뭐냐 보여드릴게요 제가. 씨디 그리고 그 어딨냐 이거야? 오케이, 요거 압축품 폴더 피엠엔피. 제가 이름을 바꿔서 했어요. 네, 이거 알죠? 이거 포켓마인 할 때도 쓰는데 폴더 이름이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름 이걸 다운받고 이렇게 여기에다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이름을 피엠엔피 꼭 바꿔주셔야 돼요. 네, 월드 또 여기에 월드가 있어요. 이거 사채하시면 망하는 거고, 그래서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여기에 적용을 시켜주시고 이 이거 이거 그 다음 이거 터미널을 켜주시고 어 마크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블록론처로 해볼게요. 해주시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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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이게 뜨죠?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되죠? 잘 돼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admin이다 보니까 어, 투맨이나 그런 걸 쓸 수 있게 되는데 너무 값싸면 제가 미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미수옥을 할 수가 없어서 여기에 미수옥을 보여드릴게요. 미수옥! 미수모드 돌입! 미수옥입니다. 얼마나 효과가 셀까요? 아, 저 미수! 시발. 아, 철이나 봐, 빨리 철. 철이 어디 있나. 아, 저기, 어, 저기 있다, 저기. 역시 철. 하면 꼭 철이 나온다니까? 철이 있어. 벌써 돌만 이십 개. 아이야, 곡괭이. 해주다. 빨리 캐자. 와, 일곱 개다. 에이, 미수옥을 한번 넣었을까요? 하지만 오천 틱에 풀타임 있고요. 이제 도움말 일. 잠깐만, 다시, 다시. 도움말 일 써주면 안 써주냐? 흑, 왜 안